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퍼치펭귄입니다. 우선 퍼치펭귄이 고점 이후부터 현재 구간 계속해서 하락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라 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심리적으로 흔들리고 계신 것 같고요. 어, 우선 지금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아직까지 고점에 물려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제가 최대한 빠르게 좀 답변을 드리고 있고 어, 먼저 제가 오늘 V.I.P 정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 어, 퍼지 펭귄 같은 경우에 이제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긴 하지만 해외 거래소에서 20% 이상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어, 결국은 글로벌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나온다 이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 세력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라 거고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부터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력들이 거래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 어, 전부 다 공유해드리면서 이전에 정보받고 수익 보신 분들 굉장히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어, 퍼치펭귄 오늘 보시면 거래대금이 이제 오늘 92억 정도 나오고 있고요 결국에는 17원 가격 깨지자마자 어느 정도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펌핑 준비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해당 자료를 좀 빠르게 확인을 해봤는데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소 다섯 배 이상 상승이 나올 걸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투자자분들이 더 이상 세력들한테 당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제대로 챙겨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해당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제 개인 번호 0107298020 여러분들이 문자로 퍼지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답변으로 해당 정보 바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 나중에 급등 나오고 나서 이제 늦게 어떻게 해야 되나 연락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한번 받아보시면 불안하시고 답답하신 마음들 많이 해소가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분들 자료 마지막 페이지 보시면 트랙들 펌핑하는 시간대부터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나와 있고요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고 어떠한 흐름을 만들어 갈 건지 이 VIP 자료 제가 전부 다 무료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전에 자료 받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에 정확한 일시부터 소수점 자리 가격까지 나와 있고요. 어, 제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 한해서 제가 새벽들 목표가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절대로 금전요구 없이 전부 다 무료 발송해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 놓으시면 해당 자료 바로 확인하실 수 있게 제가 실시간으로 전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퍼지딱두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 어, 여러분들 더 이상 차트 보고 매매하지 마시고 자료 딱 이거 하나만 보시고 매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저한테 5초만 여러분들 시간 내셔서 해당 자료 받아 가시면 절대로 후회 없으실 거고요. 어 지금 연락 주시면 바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